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부레옥잠이고요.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로보크래프트 함께 하고 계십니다. 자, 제가 지난 시간에 삽질을 하면서 어, 메가봇을 드디어 만들었어요. 자, 보이시나요? 자, 이게 바로 제가 제 메가봇입니다. 자, 굉장히 크죠? 메가봇은 클 수밖에 없어요. 자, 에스엠지 포는 총 아홉 개를 달았고요. 여기 앞에는 앞에 세 개, 앞에 세 개, 중간에 세 개, 그리고 뒤에 세 개 이렇게 달았습니다. 그래서 어우, 굉장히 크죠, 그쵸? 자, 블럭, 블럭이 꽤나 많이 들어가서 굉장히 무거운 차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빠르지가 않아요. 그게 굉장히 큰 단점인데, 이게 얼마만큼의 내구력과 파괴력을 보여줄지 모르겠는데, 어, 어느 정도 해보고 뭐 이상하면은 다시 뽀개야죠 뭐. 뽀개고 다시 만들어야 되는데, 아, 근데 메가봇 한번 만드는데 너무 힘들어요. 너무 오래 걸리니까. 이게 제가 만든, 이게 제가 만든 첫 번째 프로토타입, 네, 메가봇입니다. 네. 자, 그렇게 fancy하진 않아요. 네. 그리고 더 이제 블럭을 여기저기 촘촘하게 달고 싶은데 돈이 없어. 이게 얼마짜리냐면, 자, 이게 얼마짜리냐면, 자, garage로 가서 얼마짜리냐면, 이게 거의 사백만, 사천만, 사천만 알피짜리, 사천만 알피짜리, 사천만 알피짜리, 네, 메가봇이에요. 돈 엄청 들어갔어요. 아, 드, 장난 아니네. 아, 여기 채팅창에서 저를 조금, 네, 찾는 모양입니다. 제가 되게 뭐 유명한가요? 로보크래프트에서는 저 알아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네, 기회가 되면은 제가 현재 그 인터넷 방송하고 그 다음 유튜브를 병행을 하고 싶은데 지금 투피씨를 구성을 하고 있는데요. 그게 제가, 어, 방송도 하면서 녹화를 동시에 진행하려고 하는데 그 시스템을 갖추기가 쉽지는 않네요. 아무튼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무, 아무튼, 어, 이거 한번 실행을 해보죠. 자, cave로 가야 되죠. Cave. 아, 근데 너무 느려. 야, 비켜, 비켜, 비켜. 비켜, 비켜. 어! 안 움직여, 잘 안 움직여. 아, Jesus Christ. 안 움직여. <laughs> 쏘리.
S M G Walker spotted.
아, 이게 바퀴를 잘못 달아놨네. 바퀴를 너무 넓게 하다 보니까.
아, 비켜! 뭐 하는 거야? 왜 막고 있어? 자, 우리 편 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 자, 어, 저쪽으로 온다. 센터. 센터, 센터, 센터.
Spotted. S M G Walker spotted.
자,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맞이할까요? 자, 애들이 올라오고 있는지 모르겠네. 이게 위에서 아래를 보면서 때리면 타점이 안 맞아서 좋지가 않습니다. 자, 빨리 올라오길 바라야겠는데요. 야, 싸우지마, 싸우지마. 자, 야, 비켜. 비켜, 임마. 힐해주는 건 좋지만 비켜야지. 비켜야 돼, 비켜야 돼. 아, 뒤에! 뒤에 있어, 뒤에. 뒤에 있어요, 뒤에. 야, 비켜! 비켜야지, 임마. 비키라고. 아, 비켜! 아우, 비켜, 비켜, 임마. 자, 오! 전투에서 내가 이기는, 이, 이기는 느낌. 자, 오! 오, 쎄, 쎄, 쎄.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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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가봇 쎄. 내꺼 메가봇 괜찮아. 내꺼 성능은 괜찮아요. 성능은 괜찮은데 애새끼들이 다 죽었네. 지지, 지지. 아, 그래도, 네, 네, 괜찮아요. 네, 메가, 일 대일 메가봇에서 밀리지 않았어요. 이, 정, 이 정도면은 만족. 이 정도면 만족. 자, 이 정도면은 만족할 만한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게임 해볼게요. 자, Destroyed. 젠장. 자, 다시 한번 해보죠. 이번에는 랭크 매치네요. 아, 랭크 배틀 하면은 제가 십 tier짜리는 지금 네, 천백만, 천백만 정도 되는데, 아, 이거는 메가 tier는 몇이나 나올지 이번에는 좀 잘 해야 될 텐데. 자, 이 맵은, 자, 이 맵. 이게 느리다는 단점이 있는데, 오, 그래도 세다. 세요. 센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일 대일에서 밀리지가 않아. 기동력은 딸리지만 밀리지가 않는다는 점. 자, healer가 몇 명인가? 아, healer가 두 명. 이 정도면 충분해요. healer가 저를 따라오면 됩니다. 자, 자, go go. 자, go go 할까요? 어, 느리긴 엄청 느리다. 속 터져서 못하겠네. 제가 그 hover medic을 할 때는, 아, 진짜 날렵했는데, 이게, 야, 야, 비켜, 비켜. 아, 이쪽으로 가야겠구나, 이쪽으로. 아, 제가 괜히 뒤로 돌아왔네요. 이쪽으로 갈걸.
야, 비켜.
Plasma drone spotted.
비켜, 이 새끼들아. 다 죽여버리겠어. 야, medic 다 따라와. 다 따라와. 내가 간다. 자, go go. 간다. 자, 메가봇이 보이는데 조져버리죠. 제가 medic을 해봐서 아는데, 오, 약간 밀리는 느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약간 밀리긴 해요.
Drone.
아, 뭐부터 때려야 되지? 이게, 어, 뭐부터 때려야 될지 감이 안 잡히네. 자, 이게 메가봇, 이거 상대 거 메가봇인가? 그렇지, heal 해줘, heal 해줘. Heal 해줘. 내가 밀게. 그렇지, heal, heal 들어온다, heal 들어온다, heal 들어오니까 안 보인다.
Plasma drone spotted.
자, go go 해야겠네, 앞으로. 야야, 비켜라, 안 보인다. 그렇지. 좋았어. 메가봇 괜찮은데? 어, 메가봇 효과 있는데요? 자, 뭐부터 떨고 와야 되지? 아, 얘가 상대, 상대 메가봇이 허접하네. 상대 메가봇이 허접하네요. 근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아까 그거 메가봇 아니었나요? 자, go go. 자, 우리 편, 우리 편보다 상대편이 좀 더 죽었죠? 자, 여기서 이런 애들. 제가 성격이 약간 신중한 성격이라서 nice 잡았다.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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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et out of my way!
S M G hover.
Nice shot. 효과 있죠? 자, 느리긴 해도, 네, 전체적인 화력이나 몸빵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뒤져, 뒤져. 그렇지, 이 kill! Wow!
Plasma drone spotted.
자, 저 새끼 나올 때까지 기다릴까? 어휴, 어휴. 자, 이럴 때는 저런 애들 일일이 안 따라다녀도 돼요. 그냥, 그냥 상대 베이스로 가면 됩니다.
Plasma drone spotted.
네. 이렇게 베이스로 가서 기다리고 있으면은 애들이 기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아, 근데 느리긴 정말 느리다. 자, 아무튼 베이스를 먹죠. 와, 이게 강력하네, 이거. 어, 대충 만들, 처음 만들어봤는데 강력하네요. 아, 뭐가 있어? 일로와. Come on. 이거 약간 버그 같기도 하고. 일로와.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걸렸어, 이 새끼야. 자, 삼 킬, 삼 킬 하나, 삼 킬? 아, 이게 쫓아가는 게, 쫓아가는 게 이게 만만치가 않네.
Plasma drone spotted.
맞아라, 맞아라. 아우, 저, 저런 게 제일 안 맞죠? 아, 이런 거는 따라가서 때려야 되는데. 그러지 못해서 아쉽네요. 느려가지고, 아, 그냥 냅두죠. 네, 이 킬에서 만족하겠습니다. 야, 이거 전투를 지금 두 번째 하죠, 제가. 두 번째인가요? 세 번째인가요? 두 번째인데, 야, 이 정도 만족스럽네요. 이 정도면 상당히 만족스럽습니다. 자, 언제 끝나나? 자, 이거를 뭐라고 이름을 지어야 되는데, 제 거 유튜브 채널에 올리려면 뭔가 이름이 있어야 되는데요. 예전에는 사실 그 제가 올렸던 그 십 티어짜리 탱크가 사실 대단한 건 진짜 없었어요.
Plasma drone spotted.
그 전투에도 그렇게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주지는 않았지만 그 고슴도치라는 이름을 잘 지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봐주신 것 같은데, 어, 이번에는 뭐라고 해야 될지. 아무튼 이렇게 승리! 나이스 샷. 우후! 아, 이게 느리긴 하지만 좋다. 잘 만들었네. 자, 한 몇 번 더 해보겠습니다. 오! 야, 방금 만약에 그 프리미엄이었으면은 지금 이십육만 원 얻었잖아요. 지금 날이 바뀌어가지고, 네, 오십만 얻을 뻔했어. 오십만. 프리미어였으면은 거의 오십만. 네. 좀 더 해보죠. 어, 재밌네. 재밌네.
야, 나도, 나도 이제 좀, 좀 되나? 자, 여기서 올라갔나? 자, 저도 이제 좀 올라갔죠? 여기 보면은 이거 거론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어, 찬님이 한 천이백만 되는구나. 제가 이제 구천만, 아, 구백만, 구천만이래. <laughs> 구백만 정도. 이거는 게임 계속 하면서 하면서 올라가면서, 네, 조금씩 더 올릴 수 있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제가 한 번 죽고 한 번 이겼는데, 뭐, 이 정도면은 만족할 만한 성과가 아닌가. 네, 이게 그리고 또, 어, 메가티어로 하니까 돈도 훨씬 더 많이 주는 것 같긴 한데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정말 더 많이 주는지는 앞으로 계속해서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십만, 십만, 네, 보통 제가, 어, 십 티어 메딕으로 플레이할 때는, 십 티어 메딕으로 플레이할 때는 보통은 한, 죽으면 제가 그 우리 팀이 패배하면 한 오만 정도, 보통 사, 오만에서 오만, 좀 어느 정도 이제 메가봇 힐링 좀 하면은 사만에서 오만 정도 획득을 하고, 어, 이쪽, 이쪽으로 한번 가보죠. 가운데로 가고 싶은데, 자, 근데, 어, 그리고 제가 활약을 해서 이겼다, 그리고 메딕인데 킬까지 했다 이러면은 뭐, 네, 한, 아이고, 씨, 한 팔만 정도? 팔만인 것 같네요. 한 팔만 정도? 아니다. 아, 제가, 제가 메딕을 할 때는 프리미어스, 프리미엄이었으니까 프리미엄일, 프리미엄일 때 한 활약을 하면은 한 십사만 정도 나왔는데, 그러면 뭐 프리미엄 아니면 팔만이겠죠? 팔만 정도. 그러니까 확실히 메가봇이 더 많이 주네. 엄청 많이 주네. 네, 메가봇이 훨씬 많이 주네요, 돈을.
Plasma hover.
오오오 오오 오 아, 아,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Medic hover spotted. Medic hover spotted.
아, shit. Sorry guys.
Medic hover spotted.
아, 젠장. 안 돼! 아! 운전, 아, 운전 잘못하고, 아, 꼈어.
S M G cruiser spotted.
아, 아, 좀,
Plasma hover
아, 미안하다. 아, 우리 편 동료한테 미안하다. 아, 이게 바퀴가, 바퀴를 잘못 꼈네. 바퀴를 이렇게 넓게 하면은 이렇게 중간에 끼는 경우가 생겨요. 어, lag 걸렸다. Push me, push me, a little more, a little more. 아, 조금만 더. Push me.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내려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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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간다. Thanks, thanks. 자, 이제 비켜, 비켜. 나도 가야 되니까.
Plasma hover.
야, 아직 싸우지마. 내가 가서 몸빵을 해야 돼. 너네는 싸우지마. 아직, 아직까지 타이, 니네 타이밍이 아니야. 자, 내가 왔다. 자, super duper 메가봇이다. 좀 더 올라가 볼까? 자, 살짝 머리, 머리가 보이는데, 자, 집중 포화. 오! 자, 족발리는 소리. 오! 무기, 무기 다 털리는 듯? 앞이 안 보이고, 아, 무기 다 털린 듯. 무기 털린 듯. 아, 아, 네. 아, 젠장. 이번에, 이번에 제가 잘못했네요. Sorry. Sorry, our team. 아, 나 때문에 졌다. <laughs> 나 때문에 졌어. 아, 이 삐끗해가지고 다리를 잘못 만들었네. 아, 뭐가, 뭐가 잘못됐을까? 이게 차체가 낮으면 이게 안 좋은 것 같아. 근데 이게 메가봇이 또 안 좋은 점이 뭐냐면은 승리를 못하면 돈이 진짜 얼마 안 줘요. 돈을 너무 안 줘. 메딕은 그래도 제가 프리미엄일 때 오만 정도 나왔으니까 그래도 한 이만 오천 원 정도는 됐는데, 아, 메가봇은 너무 돈이 안 나와. 예. 지면 너무 안 나와요. 예. 그게 좀 아쉬워. 그래서 메딕이 돈 벌기는 참 좋은 것 같아. 메딕을 만드는데 돈은 얼마 안 들죠. 돈은 얼마 안 드는데도 꾸준히 뭐 대박을 터트리는 건 없습니다만은 꾸준한 알피가 들어온다는 점이 그, 어, 알피 노가다 할 땐 참 좋지 않나. 자, 이번에는 중앙으로, 중앙으로 가면 되겠네요. 아, 방금 너무 아쉽다. 보통 제가 그리고 게임을 할 때는 에스엠지 포를 쏠, 쏠 때는 그, 어, 확대 조준을 하는데, 어, 자, 조준을 하니까 이게 잘 안 보이네. 왜냐면, 어, 제 아군들이 힐링을 해줄 때 조준을 하면 이게 시야가 좀 가리네. 그게 안 좋네. 그래서 그냥 최대한 그냥 때려야겠네요.
Plasma copter spotted.
보니까.
자, 공중에 있는 건 일일이 찍어서. 어, 나이스. 삼십오 퍼센트. 자, 삼십오 퍼센트까지 깎았죠? 오, 쉣, 쉣. 조심조심. 자, 제가 올 때까지 기다리죠. 예. 제가 올 때까지 기다릴게요. 어, 지금 후퇴한다. 후퇴하니까 제가 이제 갈게요. 네, 제 어디 딴 데 가니까. 야, 메딕 안 붙냐?
Plasma bomber spotted.
오! 아, 아, 아. 방향, 방향 잘못, 잘못 잡았어요, 방향. 고고고고고고고고고. 자, medic, medic 회복해주면 앞으로 가, 전진하겠습니다. 자, 지금 제가 위치는 잘, 잘 잡은 것 같아요. 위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자, 우리 편 힐링이 얼마나 나올지가 구, 궁금한데. 어, 이제 얘, 얘 온다, 온다. 일단은 옆에 있는 것부터 떨어뜨려야 되는데, 자, 아, 안 보여. 그렇죠. 제가 지금 싸움에서는 어느 정도 승리하는 분위기죠? 아, 안 보여, 안 보여. 하나도 안 보여. 자, 일단 어느 정도 했으니까 잔챙이들. 아, 이게, 아, 살려주세요. 메가봇 살려주세요. 메가봇. 우리 편, 우리 편 많이 죽었나?
Plasma bomber spotted.
만, 만들어줘, 만들어줘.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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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나 치료하지 말고 서로 medic 끼지 뭐, 먼저 치료하고 그 다음에 날, 날, 날 해주는 게 좋아요. 내가 몸빵하고 있을게. 아, 안 돼. 안 돼! 아, 젠장할. 내가 이겼잖아, 싸움에서. 이겼잖아. 근데 내가 빅토리를 못 먹는다고. 아, 아쉽다. 아, 아쉽네. 뭐가 문제였을까? 제가 이제 메가봇이다 보니까 주변을 잘 못 봐요. 휘-, 그 메딕일 때는 주변 상황을 잘 보는데 이제 메가봇이 되니까 주변을 잘 못 보는데, 다시 한 판만 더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판이 될 것 같은데, 아, 이번엔 좀 이겼으면 좋겠네요. 어? 메가봇 포인트가 따로 있네. 아, 메가봇이 되면 메가 포인트가 따로 있네요.
혹시 그거 아시나요? 예전부터 한 유저들은 이번에 그 새롭게 그 약간 나무 트리처럼, 나무 트리처럼 tech tree가 변형이 됐어요. 지금은 약간 그 꿀벌 같은 그 육각형 모양으로 된 트리가 있는데, 그게 어 제가 처음에 할 때는 그런 게 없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나무 트리로, 그 꿀벌 트리로 오면서 모았던 제 tech point가 나중에 모든 tech point, 그러니까 어 일 tier, 이 tier, 삼 tier, 이렇게 십 tier까지 모든 tech point를 다 아우를 수 있게 통합돼서 나중에 tech point를 저한테 주더라고요. 근데 그거 더, 거의 다 썼어요. 그게 유비라는 개념으로, 유비라는 이름으로 쓸 수 있었는데. 자, 이쪽으로 가야지. <laughs> 아, 이거 뭐야. 이티가 있어. Nice ship? 누가, 누가 가지고 있지? 아, <laughs> 저거.
Plasma bomber spotted.
아, 저게, 아, 되게 잘 만들었다. Nice ship. <laughs> 아, 저 뭐야. 아, 완전 웃겨. Nice ship이긴 nice ship이네요. So funny.
Plasma bomber spotted.
근데 저런 애들이, 어, 보기는 좋은데, 보기는 좋은데, 실제 전투에서는 별 큰, <laughs> 보기, 오토바이도 있어.
Fire.
아, 오토바이, hover 오토바이, hover 오토바이. 자, medic이, medic이 둘인가요? Medic이 둘인 듯. 가보죠. 자, medic 둘, medic, medic 셋이면 좋. 자, 상대. 상대 흰색이야. 상대 메가봇 흰색인 것 같은데, 약간 블럭이? 허접한 것 같은데요? 뒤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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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져. 좀 가볼까, 앞으로? 자, 상대 메가봇부터. 이쯤에서 상대 메가봇 지금 체력이 사십. 자, 완전 다 부셔버렸죠? 자, 얼마 안 남았어, 상대. 어, 이거 조심해야 돼, 이거. 이런 애들이, 이런 애들 제일 싫어. Nice. 자, 아, 이번에 힘으로 밀었어요. Nice. 내거 메가봇 괜찮아. 내거 메가봇 괜찮아요. 아직까지 전, 전체적으로 제거 메가봇의 전투 그 컨트롤은 좋지가 않지만, 요 세부적인 어떤 이동 동선이나 그런 것들은 바퀴 이게 다시 붙여야겠지만, 이 정도면은 네, 무난한 정도의 메가봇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거의 사천만 알피, 돈 엄청 많이 들어간 알피를 가진 슈퍼 메가봇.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이름을?
아, 예전에 그 서포터, 서포터 에스엠지 그 십 tier짜리 에스엠지 hover를 사용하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이게 자꾸 앞으로 전진해야 되는데 뒤에서 자꾸 쏘기만 하는 그런 버릇이 남아있어요. 그리고 장갑이 자신 있으면 앞으로 쭉쭉 나가야 되는데, 네, 나이스 샷. 제가 kill은 많이 못 땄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성공적인 것 같아요.
Plasma bomb spawn. S M G mortar spawn.
자, 그럼 지나가자. 자, 이번에 약간 질 뻔했는데 이상한 애들 많네 이번 판은. 야, 오토, 저기 저쪽에 오토바이 있고 여기 배 있고 여긴 뭐야 이거. 이티 있죠? 이티. 이티가 있어. <laughs> 이티에 심지어 네, 블럭이 노란색이에요. 아까 그거 나왔을 때 깜짝 놀랐어요. 그 왜 앞에서 그 뭐라고 해야죠? 블레이드. 저 블레이드 걸리면은 막 이렇게 메가봇도 순식간에 부서지더라고요. 순간 깜놀했습니다. 자, 일 킬 했어요. 일 킬. 일 킬 하니까 어, 한 십만 원. 그러니까 프리미엄 하면은 이십만 원 정도. 네. 테크 포인트 주는데 어디다 쓰는지 모르겠네. 자, 아무튼 이렇게 네, 메가봇 괜찮죠? 성능 괜찮죠? 이 정도면은 좀 느린 게 단점이고, 그리고 바퀴를 어떻게 좀 손봐야 될 것 같긴 한데 또 바퀴를 위에 달자니, 네, 바퀴를 이제 아래쪽으로 달, 달자니 이제 차체가 위로 올라가가지고 타점이 좋지가 않아요. 제 거 메가봇의 컨셉은 뭐냐면 타점을 낮추는 거예요. 최대한 타점을 낮춰가지고, 낮추면은 좋은 게 뭐냐면 상대의 공격을 덜 받고요. 그 다음에 네, 저는 오히려 더 잘 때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래에서 위를 때리는 개념으로 해서 잘 안 맞고 잘 때리는 형태로 만들었는데 상당히 만족스러운 형태를, 네, 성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봇끼리 붙었을 때도 네, 그럭저럭 괜찮은 성능을 내는 그런 정도의 메가봇인 것 같아요. 그렇게 막 계획적으로 막 딱딱 맞춰서 잘 만든 그런 메가봇은 아니지만 그래도 네, 어느 정도 이상의 성과를 보여주는 그런 메가봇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 네, 즐겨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걸로, 이걸로 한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플레이하면서 뭐가 부족한지 좀 찾아보고, 그 다음에 나중에 좀 더 괜찮은 메가봇으로 좀 더 바꿔봐야겠네요. 사실 좀 계획했던 게 지금은 이렇게 밑에다가 네, 블럭을 놨지만 블럭 없이요, 이, 이거 있죠, 이거 배리어, 이걸 뭐라 그러지? 자, 이걸 뭐라고 하던데. 자, 인벤토리가 아니라 아, 인벤토리에서 봐도 되겠다. 자, 이거, 이거, 어, 메가 플레이트.
플레이트. 이 플레이트를 아래에서 이렇게 해서 눕혀가지고 이렇게 블럭처럼 블럭처럼 이렇게 아래에서 해서 여기 보면은 이런 데 있죠. 이런 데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여기다 달더라고. 아까 제가 그 같이 플레이하면서 제가 플레이하던 영상 아까 보셨죠? 제가 아까 그 다른 메가봇한테 한번 발렸잖아요. 그 메가봇이 그런 형태예요. 블럭을 안 쌓고 그 다음에 가운데만 열심히 이제 그 플레이트 놓, 놓은 다음에 쉴드 놓은 다음에 여기는 이제 플레이트로 연장시켜가지고 여기다가 네, 이걸 달더라고요. 근데 이게 좋은, 제가 느끼기에 뭐냐면 이게 꼭 앞에서, 이게 앞에가 빛나고 있잖아요. 이 앞에서 쏜다고 해서 여기만 방어가 되는 게 아니라 심지어, 심지어 뒤에서 쏘는데, 쏘는데도 왠지 더 쉴드가 방어가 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제 기분 탓입니다만은 아마 그러지 않을 수도 있는데 뭐 불확실하지만 아무튼 그래요. 네. 아무튼 나름대로 성공적인 출정식을 마친 제 메가봇입니다. 이름을 어떻게 붙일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유튜브 업로드 할 때쯤이면 이름을 붙이겠죠. 아무튼 성공적이라는 거. 제가 다음에는 이거 플레이하면서 이제 뭐 킬 영상이나 이런 것도 만들어가지고 네, 하고, 어, 기회 되면은 이제 제가, 어, 아프리카나 다음 팟으로 제 컴퓨터가 이제 그런 시스템이 갖춰지면 같이 여러분들과 스카이프로 네, 통화하면서 플레이를 해보고 싶어요. 그게 제 궁극적인 목적인데 뭐 언제쯤 그런 시스템이 갖춰질지 좀 의문이긴 하네요. 아무튼 이렇게 네, 부레옥잠이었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